굉장히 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려다가 포기하지 않을까? 그러면 포기를 하면은 내가 좀 더 많이 받지 않을까? 최근에 굉장히 핫하죠. 테스트넷 작업을 통한 airdrop을 받는 메타. 이번에는 스타크넷 테스트넷 작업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서론이 조금 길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개념 정립을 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코인 airdrop을 최대한 확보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먼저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 코인 마켓캡에서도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에어드랍 받을 수는 있는 건 맞냐? 네, 에어드랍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타크넷 공식 미디움인데요. 아래쪽으로 쭉 가시면은 네, 토큰 분배에 관한 이야기가 있죠. 9% community provision, 그리고 커뮤니티 리베이트, 그리고 unallocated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제가 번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스타크넷을 위해 작업을 수행하고 기본 기술을 구동하거나 개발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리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리베이트 메커니즘이 발표되지 않았고요. 이 리베이트 메커니즘이 발표된 후에는 이 커뮤니티 리베이트에 관한 airdrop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조금 더 드리자면 이 스타크넷 testnet도 있고 그리고 mainnet 알파 버전도 출시를 했다. 하지만 남용 방지를 위해서 보상에 관한 기준이 아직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어떤 작업을 해야만 airdrop을 100% 받을 수 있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 스타크넷 transaction을 찍으면 airdrop을 주기는 준다. 하지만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러면 우리는 airdrop을 받기 위해서 좀 더 유력한 스타크넷 생태계의 DApp을 이용해서 transaction 남기기 작업들을 하고 또 많이 남겨서 추후에 발표될 에어드랍 기준에 부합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뭐 굉장히 많은 DApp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유력한 것만 몇 가지 꼽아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것만 하셔도 되고, 아, 나는 추가적으로 좀 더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테스트넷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사전 작업과 그리고 유력한 DApp을 통해서 transaction을 남기는 작업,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바로 사전 작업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몇 가지 작업들을 할 텐데 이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 아닌 여러분들의 PC에 크롬 브라우저 이용을 추천드리겠고요. 먼저 지금 보시는 ArgentX라는 지갑과 그리고 메타마스크 지갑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복구 구문은 오프라인에 잘 보관을 해 두셔야 되겠죠. 이 지갑 설치하는 거는 제가 생략을 하겠고요. 각자 두 지갑에 테스트넷 이더리움을 받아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게 메타마스크의 Goerli 테스트넷 이더를 받기 위한 어떤 사이트고요. 지금 영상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하루에 0.1 이더씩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testnet이니까 실제 이더는 아니죠. 요거 상세한 과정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 확인해 주시겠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 STRK 테스트넷 이더 같은 경우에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화면 크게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들어오셨으면 먼저 첫 번째로 지갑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오른쪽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 눌러주시고 ArgentX.
스타크넷 괴를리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테스트넷 들어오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 써졌을 거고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send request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데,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 스타크넷이 굉장히 오류가 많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들 감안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send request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류가 떴는데 제가 몇 번 시도 후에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1 hour later.
네, 저 같은 경우는 상당 시간 기다렸는데도 아직까지 안 되는 걸 보면은 네, 요 작업은 패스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메타마스크를 통해서 괴를리 이더리움을 저희가 받았으니까요. 그것을 통해서 이 mainnet이 아닌 테스트넷 미션은 저희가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DM 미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타크 게이트로 가보실 텐데요. 영상 설명란에 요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러분들 mainnet으로 작업을 하실 분들은 실제로 가스피를 부담하고 여러분들의 돈을 지불하고 진행하실 분들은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 mainnet이 있습니다. 이것을 mainnet으로 설정을 해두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mainnet은 저 혼자 따로 하도록 하고요. 괴를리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 선택하시고 testnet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괴를리 선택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I accept라고 있죠. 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좌측 상단에 다시 한번 괴를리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될 거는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월렛 요거 연결해 주시고요. 네, 연결이 끝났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스타크넷 월렛도 자동으로 ArgentX 요거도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메타마스크와 그리고 ArgentX 지갑이 각기 연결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걸리라고 붙었으니까 testnet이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지금 메타마스크에 가지고 있는 괴를리 이더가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은 0.2186 괴를리 이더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혹시 testnet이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은 요거 눌러주시고 설정 가셔서 고급 가셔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요런 메뉴가 있습니다. 요 부분 활성화 시켜 주시고 위쪽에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네, 이렇게 나와 있죠. 걸리 테스트 네트워크라고 있으니까 요 부분 확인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어찌되었건 저는 현재 괴를리 이더가 0.2186 괴를리 이더가 있습니다. 이 이더리움을 저희가 스타크넷으로 한번 이동시켜 볼 건데요. 0.05개만 저는 이렇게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네, transaction이 들어갔다라고 나오고요. 다시 한번 꺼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들어왔네요. 그러면 잠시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한 시간이 저 같은 경우는 한 10분 정도 걸렸는데, 뭐 10분 정도 걸려서 이렇게 스타크넷에 0.05 이더가 들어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transaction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 가운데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반대로 0.02개 정도를 스타크넷에서 이더리움 mainnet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트랜스퍼 눌러주시고요. 뭐 가스피 같은 것들이 여기서 좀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시간대마다 조금 다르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나올 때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많이 가지고 계시면 계실수록 좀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컨펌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금방 끝이 났고요. 이번에는 닫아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고 새로 고침 한번 다시 해주시면, 네, 모두 다 완료되었는데 뭐 지금 화면에서는 반영되지 않았지만 여기서 Argent 지갑 한번 켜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이렇게 줄어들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Goerli testnet에서 저는 진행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서 mainnet 설정해 주시고 똑같이 진행을 해 주셔도 되고요. 혹은 뭐 돈을 안 드리겠다 싶으면 저처럼 Goerli 해 주시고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DApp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이번에는 민트스퀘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NFT와 관련된 것들을 한번 transaction 일으켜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먼저 위쪽에 스타크넷이라고 되어 있죠. 저는 testnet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mainnet으로 진행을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마도 이 에어드랍 받는다면 만약에 비중은 mainnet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좀 더 크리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겠고요. 저는 예시니까 testnet에 놓고 오른쪽 상단에 지갑 연결 그리고 connect wallet ArgentX 해보겠습니다. 네, 지갑 연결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이 화면에서는 그냥 민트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사진 같은 거 아무거나 올려주시면 되는데, 네, 이 화면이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영상의 썸네일이죠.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각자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름 같은 경우에는 필수네요. 이 부분도 한번 세팅해 두고, 네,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description 이런 거 안 하셔도 되고요. 별표에 놓은 거 요것들만 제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그냥 민트 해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confirm.
A few minutes later.
네, 지금 화면과 같이 이렇게 모두 다 완료되었다라고 하는 메뉴가 뜨고요. Go to profile 해서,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제가 만든 NFT가 이렇게 보이죠. 요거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는 바로 sell 한번 눌러서 listing 해보겠습니다. 이 listing을 한다라는 행위 자체도 transaction을 일으키는 거니까요. 이런 것들도 점수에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A few minutes later.
가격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뭐 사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뭐 12이더 정도 해놓고 바로 list. 이런 것들 굉장히 제가 해보니까 뭐 각종 transaction마다 시간이 한 2분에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리스트가 완료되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민트스퀘어에서 NFT를 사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홈하면 테스트넷 확인해 주시고요. 쭉 내려서 뭐 콜렉션 이런 것들 아무거나 눌러서, 네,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네, 이런 것들 한번 사볼까요? Buy now 눌러서 제가 이 정도 괴를리 이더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purchase. 네, 모든 구매가 끝났고 이번에는 내 콜렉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뉴 눌러주시고 프로필 눌러주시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NFT들이 이렇게 보이죠. NFT를 만드는 거, 그리고 NFT를 listing하는 거, 그리고 구매를 하는 것까지 모두 다 transaction을 일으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testnet에 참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두 가지 과정을 마쳤죠. 스타크게이트에서 bridging하는 기능, 그리고 NFT minting 한번 해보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domain name도 한번 발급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mainnet인지 testnet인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저는 예시로 보이는 거니까 테스트넷 하고, 그리고 connect wallet 하고 지갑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갑 연결이 되었고요. 내가 원하는 domain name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072BTC라고 했고요. Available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제가 쓸 수 있는 거죠. 뭐 1년으로 해두시면은 가격이 0.009 이더가 필요하다. 현재 제 괴를 이더가 0.0167개가 있으니까 뭐 충분하죠.
1년만 하고 바로 register from L2 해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네, 모두 다 끝난 것 같은데 저는 새로 고침 한번 하고 다시 testnet에서 지갑 연결 한번 하고, 위쪽에 보시면은 072btc.stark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만들기만 하시면은 일단은 domain name 만드는 건 끝입니다. 다만 제가 만든 거는 testnet이니까 아마도 코인을 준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mainnet에서 진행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가스비를 내시면은 좀 더 많은 보상이 있을 거라고 제가 확답은 못 드리지만 아마도 그렇게 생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DApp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번째 DApp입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이 이제 마이스왑이라고 하는 DApp인데요. 이 화면 들어와 주시자마자 이렇게 가운데처럼 지갑 연결하라고 하는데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이트는 이제 DeFi DApp인데요. 위쪽에서 보시면은 이번에도 저는 testnet으로 해놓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갑 연결도 되었죠. swap 같은 것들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제가 현재 지금 지갑에 보시면은 이더리움만 0.05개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0.05개가 있으니까 한 0.01개 정도만 USDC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0.01 해주시고 그러면 538 USDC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swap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네, 지금 오른쪽 화면 보시면은 swap transaction done이라고 나오고요. 네, 지갑 한번 켜주시면은 이렇게 이더와 USDC가 이렇게 들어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제가 지금 진행한 거는 이더를 USDC로 바꾼 거니까 여러분들 추가적인 transaction 남기시려면 이렇게 바꿔놓고 다시 한번 뭐 100개 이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진행한 건 swap이고 그리고 풀 개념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더와 그리고 USDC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직접 요번에는 이제 생략을 할 거지만 이런 것들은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해 놨는데요. 물론 testnet이고요. 이더리움을 0.001개 그리고 USDC를 54개를 이용해서 add liquidity, 이 유동성 풀을 제공하는 것도 일종의 transaction을 일으키는 거니까 생태계에 기여를 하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은 제가 직접 기다리지는 않고요. 생략을 하겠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해서 저희가 뭐뭐 했느냐, 총 4가지를 했죠. 먼저 이 스타크넷 ecosystem 중에서 유력한 것들을 뽑아서 스타크넷 faucet에서 무료로 갤러리 이더를 하나 받고요. 그리고 스타크 게이트를 통해서 이더리움 mainnet의 이더를 스타크넷의 이더로 바꿔 받고, 그리고 민트 스퀘어에서 NFT도 뭐 구매를 하거나 팔거나 이런 것들도 진행했고, 스타크넷 ID에서 여러분들의 domain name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이스왑을 이용해서 DeFi 시스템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마도 지금처럼 제가 했듯이 testnet보다는 mainnet을 이용해서 이런 transaction을 일으켜 주시는 게 아마 좀 더 유리할 것 같고요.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mainnet으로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더 많이 받는다, 나는 무조건 받을 수 있다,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라고는 제가 확답은 못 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 영상 만들면서 좀 느꼈던 게 굉장히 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려다가 포기하지 않을까? 그러면 포기를 하면은 내가 좀 더 많이 받지 않을까? 라고 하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물론 여러분들 mainnet으로 진행을 하시면 가스비를 여러분들 돈으로 내셔야 되기 때문에 꼭 DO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